김문수 화이팅!
청렴 결백 자유 김문수 화이팅! 자유 민주주의 김문수 화이팅!
화이팅! 김문수 화이팅!
화이팅! 청렴 결백 자유 민주주의 화이팅!
김문수 화이팅!
국회의원 세 번, 도지사 두 번, 장관 한 번, 비리 없습니다. 김문수 화이팅!
화이팅!
청렴 결백 자유 민주주의 화이팅!
김문수 화이팅! 부천 시민 여러분, 김문수처럼 정직하고 깨끗하고 진실된 정치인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? 자, 도지사를 두 번 하고 국회의원 세 번 하고 장관을 한 번 해도 한 번의 비리도 없는, 채권도 죽지 않고 잡혀가지도 않는 이런 정치인을 본 적이 있습니까?
없습니다.
김문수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부천 시민 여러분, 우리나라 정치 중에서 이렇게 장관, 도지사, 장관 다 했지만은 국민 앞에 사는 분 보았습니까? 정직하고 청결하고 진실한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? 김문수, 이런 사람이 이 나라의 정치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김문수 화이팅!
화이팅! 성
네, 화이팅! 자, 우리 어르신들도 투표하실 거죠? 네, 화이팅!
김문수 화이팅!
화이팅!
우리 어르신들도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김문수 화이팅!
화이팅!
아주 멋있게 이야기를 잘하더라고. 될 것 같아. 그런 게.
감사합니다.
아, 정말이에요.
김문수 화이팅!